첫 번째 OX로 시작을 해서 OX의 정답자는 남아 계시고 일단 탈락하신 분은 아쉽지만은 무대 밖에서 경기장 밖에서 기다리시면은 후에 패자 부활전을 해서 다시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러분 모두 다에게 제가 축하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너무 좀 특별한 장소죠. 이 장소에 이렇게 수업으로 퀴즈를 하러 오신 청소년은 여러분이 처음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세워진 장소, 도시는 어디일까요? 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정답을 올려주세요. 정답은 상하이, 상해 정답입니다. 3.1운동 직후 국경을 넘었던 독립군들이 처음으로 일본 정규군과 대규모 전투를 벌여 승리했던 전투는 무엇일까요? 자, 정답은 봉오동 전투입니다.
자, 봉오동 전투입니다. 봉오동 전투.
봉오산 전투 탈락입니다. 대한민국이란 표현을, 이름을 처음 사용한 연도는 1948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이름을 처음 사용한 해는 1948년이 아닙니다. O 탈락. X 쓰신 분이 다 정답이고 O 일어나서 경기장 밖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라고 쓰신 분은 바깥에서 난로를 쬐시면서 패자부활전을 기다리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이렇게 OX에서 한꺼번에 탈락하셨고요.
자, 그러니까 87년도에 개정된 헌법을 우리는 지금 근 32년 동안 개정 없이 쓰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O, 틀리면 X. 자, 정답을 발표할까요? 현재 대한민국 헌법은 1987년 6월 항쟁 이후 10월 여야가 합의하여 만든 바로 그 헌법을 개정 없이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O, X 탈락입니다. 살려주세요 한 번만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네, 살려드리겠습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 국가기념식에서 이 노래 제창을 금지해서 논란이 일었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다시 부활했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을 상징하는 이 노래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땡땡 위한 행진곡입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정답은?
정답은 임을 위한 행진곡, 님을 위한 행진곡 정답입니다.
자, 임을 위한 행진곡입니다. 지금 여학생이 5명, 남학생이 7명.
1987년 6월 항쟁 이후에 새로 만들어진 단체는 어디일까요? 객관식입니다. 1번 노동조합 전국평의회, 2번 대한노총, 3번 한국노총, 4번 민주노총. 정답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정답 쓰셨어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정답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4번 민주노총입니다.
네, 4번 민주노총입니다.
건국강령의 기본 방향을 보여주는 삼균주의에서 특별하게 강조한 세 가지 영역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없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자, 정답을 말씀해 주십시오.
정답은 4번 문화예술 향유할 권리입니다.
자,
네, 주관식 난이도 상입니다. 잘 듣고 이 도시는 어디인지 써주시기 바랍니다. 1980년에 제정된 북한 헌법 103조에서는 수도와 관련된 조항이 있습니다. 1948년 북한 헌법 103조에 당시 북한 헌법에서 정해놓은 북한의 수도는 어디였을까요?
정답을 말씀해 주십시오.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서울! 김산의 삶을 기록한 아리랑이란 제목의 책을 썼는데요. 이 책에서 님 웨일즈는 김산 선생에게 왜 독립운동을 하느냐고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김산은 이렇게 말합니다. 비록 달성하려는 방법은 달랐지만 모든 조선인들은 오로지 두 가지를 열망하였습니다. 독립과 민주주의. 실제로 그것은 오직 이 한 가지만을 원하는 것입니다. 자, 문제입니다. 여기서 김산이 말한 오직 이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자, 5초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자, 한 분은 자유라고 쓰셨고 한 분은 자주 독립이라고 쓰셨습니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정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외쳐주실래요? 정답은? 네, 정답은 자유입니다.
네, 자유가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자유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수상 3등 소병준 학생. 예.
에어컨 사고 말지.
자주독립을 외쳤던 우리 신승우 학생이십니다. 최우수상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대상을 받은 우리 현광우 학생은 자유를 외쳤습니다. 자, 대상에는 횡고등학교 현강우 학생 축하드리겠습니다.
그 모두 진실이라 우겨 말하면 어느 누구 하나 저 멀리 들리는
같아요. 조금 있으면 어두운 밤이 새벽에 사이에서.
내 목소리가 들리나요? 그대 부르고 있죠. 아니네 아니난 술이네 아니 술이란 게 아니네 아니난 술이네 아니 술이란 우리 아니.
에다가 양념소금을 버무리는데 기자분들이 촬영을 하려고 기다리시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콩을 여기다 놔.
어머님들 버무린 배추를 잠깐만 가운데다가 조금 쌓아주시면은
아니라 지금 요거 김장해갖고 지금 현재 버무려서 윤기 어머니 앞쪽에다 좀 쌓아놓도록 해.
처음에 소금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소금
여기 배추가 먼저 쌓아놓고 나서.
덕국 냄새가.